안녕하세요. 샤론로즈 마스터 임경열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달 인생 시나리오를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집은 임대료를 사십오만 원 받고 있고요. 어, 그 애터미에서 로얄 되면은 삼 층 건물을 지을 생각입니다. 일 층은 어, 쉼 카페를 만들어서 어, 카페 겸 편히 쉴 수 있으면서 애터미 제품을 같이 병행해서 드실 수 있도록 만들 계획이고요. 이 층은 애터미 센터를 만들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삼 층은 제가 편히 쉴 수 있는 보금자리를 멋지게 만들 계획입니다. 그리고 자동차는요, 현재는 아들 차를 활용하고 있고요. 음, 올해 오월 오일 날 프라이드 중고를 구매해서 좀 타고 다닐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오월 오일에는 음, 투싼 저희 아들이 타고 다니는 신형을 어, 구매해서 어, 타고 다닐 생각이고, 이천이십육 년 오월 오일은 애터미에서 프로모션으로 벤츠 검정색을 선물 받아 탈 계획입니다. 애터미 건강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애터미 건강식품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헤모힘, 제가 좋아하는 유산균, 또 철분, 콜라겐, 석류 쭉쭉쭉쭉 먹으면서 또 샴푸, 린스, 치약, 칫솔, 화장품, 시너지도 열심히 쓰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자기 전에 체조를 할, 하고 있어요. 지금도 열심히 체조를 해서 건강하게 오 킬로그램 살을 지금 다이어트, 슬림바디 세이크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창피한 일이지만 오십팔 킬로그램인데요. 오십삼 킬로그램로 예전의 몸매로 다시 뺄 계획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녀 문제는 음, 아들 며느리가 지금 교회를 다니다가 멈추고 있어요. 하지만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건 알고 있지만 빨리 교회에 다시 나왔으면 하는 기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작사 작곡을 하는 걸 좋아해서 어, 씨씨엠 작사 작곡해서 찬양을 부르는 아들 며느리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고, 손자 손녀는 이왕이면 미국에 유학을 보낼 계획으로 애터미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꼭 미국, 미국 유학을 갈, 가기를 또한 열심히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행은 제가 국장, 음, 승급 프로모션으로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봤습니다. 제주도도 안 가봤거든요. 그래서 베트남 다낭여행을 갔는데, 음, 외국에 가면 뭐 한국 음식 먹다가 외국 음식 못 먹는다고 하는데 너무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음, 너무 보람있고 애터미를 통해서 너무 행복했고 기뻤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지만, 어, 로얄 마스터가 되어서 저희 남편과 저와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 크루즈 여행을, 어, 이천이십 최하 이십사 년도에는 갈 계획입니다. 어, 로얄 마스터가 될 계획입니다. 그래서, 어, 코로나가 빨리 멈추어서 그때 꼭 크루즈 여행을 가기를 바랍니다. 봉사는요, 지금 찬양 봉사하고, 봉사라기보다 기뻐서 하지만 찬양 봉사를 하고 있고, 음, 주방에 점심 먹고 항상 그릇을 씻고 있습니다. 저희 손자 손녀가 갈 때는 다른 집사님께서 그릇을 씻어주시는데요. 나머지는 제가 그릇을 같이 씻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드비전 저희 아들, 어, 열 살 때부터인가 벌써 십구 년 되었어요. 아니, 어, 그런가요? 이십구 세니까 어, 십구 년 정도 됐는데, 어, 매달 그렇게 자동이체가 되어서, 어, 그때는 참 어려워서 그 만 원 내는 것도 하나님 제가 이걸 자동이체 하는데 어려워서 이걸 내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어, 꾸준히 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하고 냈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물질적으로 꾸준하게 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있고요. 애터미에서 빨리 더 승급을 해서 수입이 되어서 월드비전에 매달 십만 원씩 후원하고 싶고, 또 십일조를 오백만 원 내면 애터미에서 임페리얼 가면은 임페리얼 가면 오천 대 오천으로 해서 매달 오천만 원 이상 타니까 오백만 원 낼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바라고, 지금은 매달 남편과 저와 어, 교회에다가 한 오십만 원 돈, 어, 뭐 선교비 뭐 이런 다 포함해서 오십만 원 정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십일조 내기까지 참 믿음이 성장하기가 남편이 힘들었는데 고생해서 그 십일조를 한 이십만 원 가까이 내는 거 보고 참 감사했어요. 아깝다면 아깝지만 그렇게 드리는 헌금으로 많은 사람을 전도하고 있다는 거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매달 십일조 오백만 원을 작정해서 써놨습니다. 그리고 효도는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안 계시고 시댁의 시아버지 시어머니도 안 계셔요. 그래서 어, 아쉽지만 어, 독거노인분들, 고아와 과부들 어, 이런 분들을 이웃을 돕기 위해서 어, 애터미에서 어, 지금부터도 조금씩 내고 있지만 더 많이 후원을 하고 또한 그들에게 상담, 어, 제가 살아온 어려운 삶 속에서 그들에게 위로를 해주면서 또한 음, 하늘나라의 소망을 둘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에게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안내, 안내하고 인도할 것입니다. 어, 저희 남편이 같이 일하는 분을 전도했어요. 지금 세 번째 나왔는데 계속 나오기를 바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본 마음이 너무 착한 청년이더라고요. 결혼도 안 했지만. 음, 그래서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음, 어, 전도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현금은 통장에 지금 <laughs> 거의 없다고 봐야죠. <laughs> 매달 매달 그냥 바쁘게 그냥 빠듯하게 음, 어, 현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있지만 자동이체랑 어, 애터미를 통해서 통장에 한 십억을 비축해놨다가 그때그때마다 그 주위에 어려운 분들을 보면은 바로 어, 물질이 됐든 뭘 구매를 해서 드리든 이렇게 후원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음, 정말로 빨리 애터미에서 어, 돈이 되기를 바래서 어, 작은 것부터 실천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저희 파트너들과 제심 합력해서 인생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달 작성하면서 함께 성공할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